아, 이 거품이 껴갖고 잘 안 보이네요, 오징어가. 요거는 뭐냐? 아, 요건 깔따구네요. 예, 농어 작은 거를 이제 약간 깔따구라고 얘기를 합니다. 방언이에요. 요거는 점농어죠. 몸에 요렇게 보면 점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네, 뭐, 이거는 민농어인가? 오, 민농어, 점농어 이렇게 있네요. 농어는 항상 점농어가 먼저 시작합니다. 그리고 뒤따라서 한 달 정도 있다가 민농어가 시작하고요. 그렇게 저희 나라는 민농어, 그리고 점농어, 그리고 넙치농어 이렇게 있는데, 넙치농어는 저 제주도 쪽 완전 그 난바다 쿠로시오 해류 받는 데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건 좀 패스하고요. 보통 민농어, 점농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우, 삼식이. 요거 삼식이죠. 매운탕 끓여 먹으면 정말 맛있는 삼식이 녀석입니다. 요거는 뭐야? 우럭이야? 이렇게 어디서 이렇게 그물로 많이 잡아갖고 애들 상처가 좀 안 좋네요. 저런 거는 횟감으로 치기보다는 네, 뭐 구이나 탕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업들을 슬슬 이제 시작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날씨만 좋은다면 계속 이제 잡어들이 받아칠 겁니다. 지금 이제 4월, 오늘은 4월 9일입니다. 네, 4월, 5월, 6월까지 금어기가 쫙 잡혀 있습니다. 이제 금어기라는 거는 이제 수산물 각 개체마다 이제 산란을 하는 시기가 조금 틀립니다. 그래서 그 각 개체마다 많이 지금 산란을 위해서 금어기를 다 지정해 놨죠. 오, 갑오징어 엄청 커졌네. 와우. 좋네요, 아주 갑오징어. 시세만 조금 맞는다고 하면 이제 갑오징어도 좀 준비해 가려고 요즘 계속 노력 중입니다. 예. 감성돔도 5월 1일자로 이제 금어기가 들어가죠. 그것도 이제 지금 알을 이제 암놈은 알을 차고 순놈은 이제 정소를 다 차고 있습니다. 이건 뭐야? 요거 숭어네요. 네, 숭어는 좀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 고기라 좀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갈수록 이제 주낙입니다. 미리 바다에다 미끼를 달아서 바늘을 쫙 내려서 잡는 이제 어업법인데, 보통 장어, 그리고 이제 여수에는 이제 좀 유명한 이제 장어들이 있죠. 이제 붕장어 말고도 갯장어라고 흔히 이제 일본말로 하모라고도 하죠. 이제 그거 시즌이 슬슬 오기 시작해서 요 장어 주낙을 요거 잡으시다가 바로 이제 갯장어로 넘어갑니다. 예, 요건 노란 가오리예요. 이제 장어 주낙하면서 같이 이제 잡는 겁니다. 바다가 같은가 봐요. 항상, 항상 나오는 거 보면 이제 장어 잡을 때 같이 가오리도 많이 잡는 것 같습니다. 오늘 통발장어 같은데 약간 요것도 주낙인가? 요것도 주낙이네요. 입에 바늘이 다 물려있죠. 장어 종류들은 이제 바늘을 삼켜버립니다. 그래서 바늘 자체를 줄로 물려있는 상태에서 그냥 줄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이건 잡어 있고, 요건 썸뱅이고요. 네? 상자요? 아, 예, 누가 갖고 간 것 같아요. 모르겠네요. 예. 아, 그래요. 낙지가 많이 없네. 요건 낙지네요. 요것도 낙지, 한 중낙지 정도 됩니다. 중낙지. 놀래미도 조금 보이네요. 놀래미도 이제 살이 올라올 때가 됐죠. 그리고 요 그물로 막아놓은 건 이제 문어입니다. 문어가 이제 돌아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경매 전까지 이렇게 막아놓은 거예요. 잠가 놓은 거죠. 문어는 머리가 좋아갖고 저 잠깐만 열어놔도 그냥 순식간에 도망가다닙니다. 요건 간재미. 요거 보통 홍어 새끼죠. 네, 아주 짜잘한 거. 이거 뼈꼬시형입니다. 뼈꼬시형으로 딱 요맘때쯤 쭉 나오는 녀석 중에 하나입니다. 오, 여기 요게 이제 담배도다리죠.
정식 명칭이 도다리로 이제 저희 어류도감에 있는 담배도다리, 여기선 담배도다리라 그래요. 담배쟁이, 뭐 담배도다리. 오, 대하가 저렇게 나오네. 오. 와, 갑오징어 사이즈 좋네. 와. 한 700g 되겠네. 700, 800 정도 되겠네. 와우. 이 다라이에 그 바닷물이 조금밖에 없어서 공기를 이제 주려고 저기 물을 계속 뿌리는 겁니다. 갑오징어랑 문치가자미 뭐 거의 다 비슷하죠, 잡히는 게. 요 지금 앞바다에서, 여기 군내리 앞바다 금오도 안쪽 바다에서 나오는 게 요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참소라, 요거는 촛대고동, 요거는 회로 이제 깨갖고 회로 먹는 겁니다. 침샘 안에 이제 독성분이 있어서 요거는 활어로, 삶아서 먹으면은 그 독성분이 이제 물에 같이 융화되면서 탈이 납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제 침샘 빼갖고 안에 깨갖고 안에 이제 살 중에 독이 되는 성분 빼고 회로 드시는, 네, 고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많이 들어왔네요. 네. 이제 확실히 4, 5월엔 조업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여수 군내리, 네, 경매장이고요. 저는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 네. 항상 수산물을 새벽에 이제 경매 전에 이렇게 지켜보고, 예, 이제 손님분들 주문이랑 예약건들, 그리고 오늘 팔 물건들 다 받아서 카페에다 글을 올렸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